대한민국의 경공격기 FA-50이 현존하는 지구 최강의 전투기 F-22를 격추했다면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아직 해당 소식을 접하지 못한 분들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FA-50이 아무리 성능이 뛰어나다고 해도 경공격기에 불과한데 F-22는 체급과 성능 등 모든 면에서 비교가 안 될 만큼 월등하기 때문입니다. 거기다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F-22를 FA-50이 공중전에서 격추했다는 건 그야말로 어불성설이라고 해도 그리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무기체계 간 전투의 승패는 성능도 중요하지만 작전 환경과 운용하는 사람의 능력도 중요한데요. 급이 떨어지는 무기체계가 한참 상위 레벨의 무기체계를 제압하는 경우가 전혀 없지는 않습니다. FA-50이 F-22를 격추한 것도 이와 같은 예인데요. 물론 실제 공중전에서 일어난 결과는 아닙니다. 필리핀 공군과 미공군이 훈련 중 모의 전투를 벌였고 이 와중에 FA-50이 F-22를 낙온하여 격추 판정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실전이 아닌 훈련이라고 해도 F-22가 공중전에서 격추당한 것은 워낙 이례적인 일이라 많은 화제와 관심을 모았는데요. 덕분에 FA-50의 성능이 새삼 재평가되는 계기가 됐고 이를 통해 향후 수출에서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F-22는 자타공인 세계 최강의 전투기입니다. 2006년 미군 내에서 진행한 모의 공중전에서는 바로 전세대의 미군 주력 전투기 F-16과 F-18을 241대 1라는 말도 안 되는 격차로 찍어 눌렀습니다. 심지어 격추된 것으로 판정된 두 대는 같은 팀으로 묶였던 F-15였고 F-22는 단 한 대도 떨어지지 않은 채 혼자서 144대를 사냥했습니다. 게다가 F-16과 F-18은 E-3 조기경보기의 지원까지 받고 있었습니다. 어지간한 상대라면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훤히 보면서 마음대로 요리할 수 있는 조합인데 F-22는 이런 조합을 처참하리만치 농락했던 것입니다. 이때부터 F-22는 미군의 압도적인 힘의 상징과 같은 존재로 취급받게 되었습니다. 공식적으로 F-22가 격추 판정을 받은 것은 두 차례입니다. 2009년 모의훈련에서 F-22가 전자전기 EA-18G 그라울러의 레이더에 잡혀 항전장비의 전자전 공격을 당했고 그대로 암람에 맞아 패배한 것이 첫 번째였습니다. 그리고 독일 공군의 유로파이터가 레드플래그 훈련 도중 F-22가 레이더에 잡혀 lock-on에 성공했던 것이 두 번째였습니다. 그라울러는 FA-18 호넷을 기반으로 전자전 장비를 추가한 전자전기로 근본으로 따지면 미해군이 주력 함재기로 채용하던 multirole 전투기입니다. 유로파이터 역시 유럽에서 널리 쓰이는 multirole 전투기로 카나드와 델타익, 대량의 복합재 등의 요소로 인해 상위권의 비행 성능을 갖춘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국 둘 다 본격적인 전투기인데다 뛰어난 성능까지 갖추고 있다는 것인데요. 반면 FA-50의 원형은 훈련기인 T-50입니다. 경전투기와 공격기를 겸하는 용도로 일부 개조되기는 했지만 두 기체는 조종 특성에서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필리핀같이 실제로 도입한 국가에서도 경전투기로 구매한 FA-50을 훈련용으로도 사용하는 등 결국 그 뿌리는 훈련기에 있습니다. 지난 5월 필리핀 클라크 공군기지에서 열린 필리핀군과 미군의 연합공중훈련 코프썬더에서 필리핀은 FA-50PH와 AS-11 중등훈련기로 구성된 전투비행단을 내보냈는데요. 훈련의 일환으로 FA-50과 F-22의 모의 dogfighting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필리핀의 FA-50 한 기가 F-22 lock-on에 성공했고 그대로 공격해 격추 판정을 따냈습니다. 이 소식은 필리핀 공군 제5전투 비행단이 발행하는 파이터스 저널에 F-22가 lock-on된 FA-50의 HUD 사진과 함께 실려 대략 반년 만에 이 사건이 널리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이는 공식적으로 F-22가 격추 판정을 받은 세 번째 사례입니다. 1996년에 양산이 시작된 F-22는 첫 선을 보였을 때부터 외계인을 고문해서 만든 전투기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미국의 방산업계에서는 F-22는 한 번에 너무나 멀리 도약한 진화가 아닌 혁명을 일으킨 전투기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기존 전투기의 고기동성 수준을 넘어선 F-22의 초기동성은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결은 강력한 엔진과 첨단 fly-by-wire 조종 제어 시스템에 있는데요. 특히 추력의 방향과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추력 편향 엔진이 압권입니다. F-22가 장착한 두 기의 F119 PW100 엔진은 상용화된 전투기 엔진 중 가장 강력한 추력을 갖는 동시에 세계 최초의 추력 편향 엔진입니다. 엔진 한 기당 11.7톤의 MIL 출력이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애프터버너를 작동하면 이 출력이 무려 15톤까지 치솟습니다. 공중우세기로 설계된 F-15 계열기 중 가장 고성능이라는 대한민국 버전 F-15K의 F100 엔진 출력이 최대 13톤 남짓임을 떠올리면 정말 엄청난 에너지입니다. F-22는 이런 강력한 엔진 덕분에 애프터버너를 켜지 않고도 웬만한 전투기의 최대 가속 능력인 마하 1.52 속도로 슈퍼크루즈, 즉 초음속 순항이 가능해졌습니다. 게다가 F-22는 4세대 통합 디지털 엔진 제어기를 통해 엔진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정비가 필요하다면 어딜 수리해야 하는지 스스로 점검하는 디지털 제어 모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덕에 성능에 비하면 비교적 정비성이 좋은 편인데요. 여기에 더해 글로벌 스트라이크 패키지 개량이 진행되면서 공중전은 물론 JDAM, SDB 성능을 십분 활용한 지상 정밀 타격 작전에서도 월등한 성능을 보입니다. 그나마 하드웨어가 워낙 오래되었다 보니 일각에서는 급변하는 현대전에서 소수의 F-22 랩터로 공중우세를 장담하기 어렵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F-22는 미국의 공군력을 대표하는 전투기입니다. 그런데 FA-50이 이런 F-22를 격추한 것입니다. 이는 F-22의 단점을 잘 파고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추정됩니다. F-22에도 단점이 없지는 않습니다. 최대 전투 행동 반경이 좁다거나 항속거리가 짧다거나 하는 점들이 꼽히곤 하는데요. 다만 이런 단점들이 아니라 좀 더 근본적인 요소가 문제였습니다. 바로 F-22가 세계 최초의 5세대 전투기라는 것인데요.
이는 첨단 무기에 있어서 상당한 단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F-22는 처음으로 등장한 5세대 전투기이므로 개발 당시 상대할 것으로 상정한 기체 중에 5세대 전투기가 없습니다. 4세대나 4.5세대 전투기를 상대할 목적으로만 개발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5세대 전투기가 워낙에 개발이 어려운 첨단 기체이고 높은 가격을 자랑하다 보니 세계 각국이 사용하는 전투기는 아직까지도 5세대로 전부 대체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5세대 이전의 4.5세대 전투기들이 5세대 전투기의 기술을 일부 받아들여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의 F-22는 5세대 전투기를 상대하는 능력이 부족한 데다 발전된 4.5세대 전투기를 상대로도 점점 고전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FA-50은 일반적인 전투기의 세대 분류에서 벗어나 있지만 성능으로만 따지면 4.5세대에 근접하기는 합니다. 다시 말해 개발 30여 년 만에 드디어 점차 뒤처지기 시작한 F-22를 상대로 비교적 최근에 개발된 FA-50이 덤벼볼 만한 성능을 갖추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이번 훈련에서 F-22는 일부 무장을 봉인한 상태였습니다. 모의 전투 시 참여 기종 간의 성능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혹은 부여된 훈련 상황을 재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F-22의 경우 암람 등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등을 제한하곤 합니다. 이번 훈련 역시 같은 방식으로 dogfighting 상황을 재현하기 위해 사정거리가 긴 무기를 제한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이 일을 해외 수출에 있어서 상당한 강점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가성비 좋은 경공격기와 F-22를 격추한 경공격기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우선 이 기록을 직접 세운 필리핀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필리핀은 현재 로우급 전투기 도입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이 사업이지 승자가 사실상 내정된 것으로 여겨지고 있었는데요. 1순위는 미국의 F-16이며 만약 F-16 도입에 실패했을 경우 2순위는 스웨덴의 그리펜을 구매하려고 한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도 일단은 이 사업에 참여한 상태입니다. 폴란드와 말레이시아의 수출을 성공시킨 블록 20도 무리 없이 개발할 수 있는 상황이고 이 정도라면 로우급 전투기 사업에도 덤벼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이 알려지면서 FA-50은 한순간에 수주가 유력한 기종으로 탈바꿈됐습니다. 성능적인 부분에서 제한적으로나마 F-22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점이 증명됐으니 오히려 필리핀이 기존의 FA-50을 운용하고 있다는 점이 상호운용성이라는 관점에서 큰 장점이 된 것입니다. 미국 역시 FA-50을 다시 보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현재 미공군과 미해군은 각각 따로 수백 대씩의 훈련기를 도입하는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원래는 보잉의 T-7A 레드호크가 이 사업들을 전부 접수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보잉은 무리수를 심하게 뒀던 나머지 T-7A를 제대로 개발해내지 못했고 개발 완료 판정을 받으려면 앞으로도 몇 년은 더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미군 역시 인내심이 바닥나 또 다른 도입 사업을 시작해버린 상황인데요.
FA-50을 선택했어야 했다는 목소리는 보잉이 사업을 따간 직후부터 계속 나왔지만 이번같이 FA-50이 F-21을 격추하는 대활약을 해낸 상황에서는 훨씬 큰 관심과 수요가 생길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번 일 덕분에 FA-50이 미군 훈련기 사업을 따낸다면 추후 미군과의 상호 운용성을 위해 같은 기종을 따라서 도입하고 나는 호주 등의 국가들도 FA-50을 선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한민국은 그간 FA-50의 공대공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F-5 등 노후화된 전투기의 대체를 위해서인데요. FA-50의 개발사인 카이는 이런 국내 수요와 해외 수출까지 한 번에 잡기 위해서 사이드와인더나 암람, 더 나아가서는 아이리스티 등 다양한 공대공 미사일을 통합시키기 위해 애를 써왔습니다. 그리고 이들 모두 블록 20단계에서는 실제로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공대공 전투 능력을 꾸준히 통합시켜왔는데 이번에 F-22와의 교전은 그 성과를 잘 보여준 사례가 된 것입니다. FA-50이 F-22를 잡은 경공격기라는 타이틀을 달고 수출 시장에서 더욱 비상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